우크라이나에 거주하던 한국 교민 2명이 폴란드로 탈출했습니다. 50대 남성 1명은 우크라이나군의 간첩으로 오해받아서 폭행을 당하고 무수한 폭격 속에 겨우 탈출했습니다. 또 10대 소년은 우크라이나로 다시 돌아가는 어머니와 눈물 섞인 포옹을 나눴습니다. 양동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얼굴에는 빨갛게 긁힌 상처가 났고 손은 여기저기 터지고 찢어져 엉망이 됐습니다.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북동쪽에 있는 체르니히우에서 제재소를 운영하던 정천식 씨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그냥
갑자기 공장에 들이닥친 우크라이나군이 정 씨를 간첩으로 오해해 폭행한 겁니다.
갑자기 그냥 땅바닥에 그냥 깔고 그냥 막 발로 밟고 때리고 이러더라고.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우크라이나에서요?
간첩이라는 거야, 내가.
우크라이나군은 정 씨의 휴대폰과 노트북을 압수해 조사한 뒤 오해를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굉장히 다른 상황이 계속 변하니까 또 무기는 뭘 가지고 있고 이걸 정보를 러시아에 제재소로 들어왔는데 제 공장하고 그 우크라이나 군 기지가 한 3, 4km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그러던 사이 공습은 점점 심해졌고 정 씨가 살던 도시는 완전히 폐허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그냥 융단 폭격을 하더라고요.
공습이 점점 격화하자 정 씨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나중에는 보니까 뭐 호텔도 없고
우크라이나 군에게 얻은 휘발유로 숲길을 헤쳐가며 키이우에 도착했고 이후 기차로 르비우로 이동한 뒤 폴란드로 탈출했습니다.
제 공장하고 거기서 거리가 얼마 안 되는데 한 120km밖에 안 되거든요. 키예프까지. 그거 올라오는데 키예프까지 도착하는데 한 거의 이틀 걸렸으니까.
정 씨와 함께 대사관 도움을 받아 폴란드로 넘어온 17살 조현아 씨는 어머니와 눈물의 포옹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나이 드신 외할머니를 돌보러 다시 우크라이나로 돌아가야 합니다. 어머니에게 할 말이 없냐고 묻자 한참 침묵하다 힘들게 한마디만 전했습니다.
Do you have anything to say to your mom?
Все нормально.
I want to stay safe.
삶의 터전을 혹은 사랑하는 가족을 남겨둔 채 떠나야 하는 교민들의 발걸음에서는 위험에서 벗어난다는 안도감과 함께 걱정과 안타까움이 묻어났습니다.